서둘러서 좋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게 무슨...
급한 일은 제가 이미 처리하기도 했고요.
저 문을 나서면 내 다시 넘어만 말을 못 본다. 그러니 제발.
걔 누가 없느냐? 있긴 한데 그게 다 제 사람들이라. 뭐 어떻게 들어오라고 할까요?
대군께 대체 무슨 짓을 한 것이오?
죽였다니까요, 제가.
야, 복남이 너 이 자식! 바빠 죽겠는데 왜 이제 와?
복남이?
그래서 제가 새 알바 데려왔어요. 사명감 투철한.
야, 복남이.
저 사람.
난 곱슬곱슬 갈색 털에 핑크. 사람이었어, 복남이가?
이 사람 안 쓰면 나 그만둘래요, 알바.
뭐? 나한테 왜 그래요?
뭘 왜 그랬겠어요. 마음에 드니까 그렇지.
내가요?
그럼 누구겠어요?
내가 뭘 좀 오해하게 했나 본데 나 남친은 없는데 남편은 있어요.
그래서 뭐요?
에?
남편이 있어서 나한테 뭐 어쩌라고요?
사랑해요, 사장님. 사랑해. 사랑한다고.
내가 가족 같고 편하니까 그런 착각이 드는 거야.
저 착각 같은 거 안 해요. 사장님이 가족 같았던 적 단 한 번도 없어.
나는 할 일도 많고.
그만. 싫으면 그냥 싫은 거예요. 일이라든가 나이 차이 그런 핑계는 비겁해. 그냥 말 한마디면 돼요. 저는 절대로 안 돼요.
응.
お前かわいいな。俺が持ってやろうか。
집에 타러 가야 되는데.
朝鮮語だ。聞いてるだけで胸くそ悪い。
어떻게 집에 가야 된다고 해. 그만하라고!
こいつのあれとどっちがでけえか。そうだね。おい。
바로 그때.
早く謝らないともっと頭を下げろ。
한수가 나타나 선자를 구해주죠.
와오셨습니까? 일본 사신다면서.
성공해서 돌아와 보고 싶었어. 허세일지도 모르지.
뭐합니까?
아버지랑 나랑 옷이 딱 한 벌씩밖에 없었어. 한 번은 빨래를 불 앞에 놓고 말릴 생각을 한 거야. 널어두고 와서 보리죽을 끓이는데 보리죽은 그냥 두면 눌잖아. 그래서 계속 저었어. 아버지 옷에 구멍이 이만큼 난 거야. 그날 엄청나게 혼났다.
돈 벌자며! 돈으로 세상 원수 다 갖고 싶다 그랬잖아, 네가 나한테! 돈 벌자 그랬지 언제 불법하자 그랬어? 남들 다 그러고 살아! 왜 나만 그러면 안 되냐고, 왜! 형이니까!
학부 때 유일하게 내가 형이라고 불렀던 사람이었으니까.
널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 무너지는 성냥개비 탑을 막으려고 손을 뻗는 널 봤을 때 사실은 그때부터 네가 내 마음속에 있었어. 잠깐만요. 하지만 나는 너 만난 거 후회하지 않아. 차가운 나한테 꽃을 피워준 우리 영무 정말 고마워. 사랑해.
그대가 들었으면.
아, 오늘은 수유를 쉬신다는 말씀이십니까?
아니요. 저는 쭉 쉴 건데요. 쭉 분유 주세요.
어제 그 분이 엄마죠? 아니, 조리원에서 맨발이라니. 저러다 뼈에 바람 들어갈 텐데.
어려서 그런가 아니면 잘 자서 그런가 아주 그냥 쌩쌩하네.
뭐야, 저 표정은.
본 계약은 갑이 을에게 의뢰한 가상연애 및 갑의 조부와의 만남에 있어 필요한 사항을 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계약 불이행 시 위약금은 계약 금액의 100배. 100배요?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요. 아니, 암만 그래도 이건 아니죠.
비즈니스는 다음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신뢰를 잃었는데 돈으로 환산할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죠.
차 실장, 법무팀에 연락해서 바로 고소 진행해.
아니에요, 할게요. 예, 알았어요, 할게요.
여보세요? 신금희 씨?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아파요. 너무 아파요.
뭐라고요?
영서 씨가 신하리 씨를 대타로 내보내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아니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말이죠.
성우 씨가 내 남자친구면 당연히 내가 딴 남자랑 선을 안 본 걸 다행으로 여겨야지. 지금 다른 남자랑 선 안 봤다고 야단치는 이 상황이 말이 되냐고요, 지금.
영서 씨 그만 화 풀고 우리 얼른 마저 올라가요.
올라가요? 하, 됐거든요. 이놈의 산 강태모랑 둘이 손잡고 룰루랄라 신나게 올라가시든지 말든지.
아니, 영서 씨.
뭐야 여기. 아까 올라온 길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영서 씨!
계속 이렇게 사람 열받게 할 거면 따라오지 마요. 나 YS 혼자 알아서 잘 갈 테니까.
영서 씨. 영서 씨! 괜찮아요? 발목은 좀 어때요? 괜찮아요? 한 번만 용서해주면.
성훈 씨 지금 겁나 섹시한 거 알아요?
야, 너 증인 봤어? 변호사도 사람입니다.
증인 안 봤어.
오케이, 그럼 변호인. 국가. 증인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 자해, 자해라고.
변호인도 안 봤어.
니는 네가 애국자 같나? 천만에. 니는 국가정권의 하수인일 뿐이야. 아니야. 진심을 좀 더 담아서 해야 돼. 다시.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엄숙해야 하는 재판장에서 벌떡 일어나 박수를 치며 엄청 좋아했습니다.
계속할게요.
미안. 돌대가리라서 맞아도 안 아플 줄 알았지. 뭐래, 이 또라이 같은 년이! 뭐래! 다음 생에 드럼으로 태어나서 스틱으로 대가리 대따 두들겨 맞으려니. 그래! 사귄다! 진짜! 또라이랑 사귀는데 불만 있는 새끼 있으면 나가!
여기 이거 입으면 이상해?
학창시절
오, 여자 만나러 가냐? 새 여친? 구여친? 곧 여친?
아, 좀 제대로 봐봐. 이상하냐고.
누군데 그렇게 신경 써? 하긴 죽어라 외모에 신경 써야지. 주둥이가 모든 걸 망쳐도 얼굴이 열심히 무마해야. 야.
가라.
아이씨. 오빠 네가 낫네. 솔직히 오빠 입만 닫고 있으면 비주얼로는 어디 가도 안 꿀려.
그래? 야, 가서 처먹고 싶은 거 사 먹어.
아, 솔직히 내가 오빠 여동생만 아니었으면 바로 사귀었다. 얘보다 왜? 왜? 누가 우리 오빠보다 얘가 낫대? 어떤 눈빛년이!
고마해라. 도로 뺏기 전에.
넵. <laughs> 그럼 전 이만.
영주가 임신했어요.
아니 씨, 공부를 1등하면 뭐 할 거? 어? 아방이 어떻게 키우신디 몸뚱아리 함부로 굴리고. 아이고 씨.
제가
너가
영주
영주?
애기 아빠예요. 도와주세요. 영주랑 제가 애기 낳을 수 있게.
너 사이다 병 내려놔.
죄송해요, 아빠. 하지만 저 영주 많이 사랑해요. 도와주세요.
애때.
싫어. 애 낳고 서울대 갈 거야. 아빠 나 독한 거 몰라? 그냥 몸만 조금 힘들어지는 것뿐이야. 현이랑 살게 해줘. 애 낳고 키우는 거 도와줘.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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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몸 힘든 것도 싫고 애 낳는 것도 싫어.
내 몸이야. 아파도 내가 아파.
부사.
변하는 거 없어. 애 낳고 난 계획대로 서울대 가고 아빠는 배 띄어서 낚시하고 그러면 되잖아. 변하는 거 없잖아!
너 미쳤?
너 이러고 학교 다녔어?
이제 좀 심각성을 알겠어? 난 치졸하게 SNS로 저격이나 정치질을 안 하거든. 너 같은 건 생으로 씹어먹을 수도 있어.
아주 이제 담배까지.
내로남불 개오지네. 지도 담배 피러 온 주제.
뭐 주제? 너 진짜 말하는 수준이.
업고 왔으면 곱게 갔어야지. 어디다 손을 대? 뒤질래?
너 딴 남자들한테도 꼭 이래야 된다. 어? 알았어?
뭐래? 대박! 역시 우리 지훈 오빠야. 역시 우리 오빠야.
뭐 오빠? 야, 예지훈이 몇 살인데 오빠야, 아저씨지.
네가 뭔데 내 호칭을 정리해.
내가
네 애비다. I'm your father.
아우. 자퇴를 한다고? 수능 한 달 남겨놓고. 아, 왜 이렇게까지 해? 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잖아. 이거 다 나 때문이잖아.
너 때문 아니야. 날 위해서야.
그럼 널 위해서 말고 날 위해서 다시 생각해. 네 유일한 약점은 날 친구로 뒀다는 거야. 넌 완벽한 앤데 늘 나 때문에 일이 휘말려. 재밌냐? 이게 재밌어?
응. 난 계속 재밌을 거야. 너랑 같이. 잊지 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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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너 진짜 죽는다.
이거 봐라. 아침 준비하다 다쳤다.
가자, 따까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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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5분만 일찍 일어나도 안 되잖아. 딱 여기까지. 딱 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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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 잡고.
자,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첨. 니네 셋은 맨날 늦더라.